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을지기예요. 제 최애 예능 프로 무한도전이 휴식기를 가진다고 하네요. 안타깝기도 하고 그동안 감사하고 그런 마음을 담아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점에 서 있다고 생각할게요. 그럼 오늘은 무도 로고 만들기 시작할게요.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무한 도전! 하하. 물티슈로 사용할 몰드를 닦아줄게요. 물점도 레진을 바닥에 깔릴 정도로 부어줍니다. 기포가 조금 생겼네요. 공예용 힛툴로 기포를 제거해줄게요. 저는 4대4 크기로 작업할 거예요. 로고를 프린트해서 원하는 크기로 잘라줍니다. PVC 필름지에 로고를 붙여서 라인을 잡아줄게요. 검정색과 갈색을 섞어서 라인을 잡아줄게요. 라인이 생각보다 얇아서 세필붓을 사용했어요. 퍼즐이 움직이지 않게 테이프로 고정해줄게요. 그리다가 틀리면 물티슈로 지워주면 된답니다. 뒤에 프린트를 치우니 라인이 삐뚤어요. 깔끔하게 선을 정리해줄게요. 위에서 보았을 때 깔끔하다면 성공이에요. 다시 몰드에 넣고 레진을 3분의 2 채워줄게요. 기포는 최대한 제거해주세요. 세공봉을 이용해서 골고루 펴줬어요. 위, 아래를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 로고 뒤에 하트가 있는 모양으로 표현해 볼 거예요. 더 선명한 발색을 위해 흰색으로 먼저 칠해줬어요. 두 번 칠해주면 깔끔하고 선명하답니다. 저는 하트 안을 꽃으로 채워볼 거예요. 해당하는 꽃의 색으로 위치를 잡아볼게요. 중간에 허전하지 않게 잎새도 넣어줬답니다. 미리 표시한 곳에 원을 그려줍니다. 원 주변에 좀 더 연한 색으로 둘러줄게요. 하트선 밖으로 튀어나오는 부분은 흰색으로 칠해주면 된답니다. 꽃잎은 노란색에 흰색을 섞어서 그려줄게요.
잎새는 일자로 선을 그어주면 되어서 정말 쉽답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떤 꽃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는 제 생일이 있는 여름의 꽃, 해바라기를 가장 좋아해요. 하트 안쪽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꽃으로 꾸며주면 예쁠 것 같아요. 작업한 퍼즐을 다시 몰드에 넣어주세요. 이번엔 꽉 채워서 레진을 부어 큐어링 시켜줄게요. 퍼즐을 맞춰보니 너무 예쁘죠? <laughs> 맞춰보니까 약간 울퉁불퉁해서 높이를 조정해볼게요. 휴, 갈아주니 불투명하게 바뀌었네요. 물티슈로 표면에 붙은 가루를 닦아주세요. 갈아낸 퍼즐을 몰드에 넣어 다시 레진을 발라줄게요. 다시 레진을 발라주면 투명하게 돌아온답니다. 퍼즐끼리 만나는 옆부분에도 레진을 발라주세요. 상큼한 봄 느낌이 나는 무도 로고 완성! 꽃을 일러스트 느낌으로 그리니 간단하면서 귀엽네요. 무한도전, 말 그대로 끝없이 도전한다는 말을 항상 기억할게요. 마을지기는 그럼 다른 도전을 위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